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백을 잡는 방법, 실전에서 이런 모양이 나오면 살았다고 포기할 수 있는 모양이 되겠습니다. 하지만 묘수 두 방으로 간단히 잡는 수가 있습니다. 어떤 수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서 치중하는 수는요, 이건 안됩니다. 궁도가 너무 어디 둘까요? 너무 넓죠? 죽는 궁도가 안 나옵니다. 그렇다고 젖히는 수도 여기서 하는 수, 잡히는 수 이거 안 돼요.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첫 수가 여기입니다. 여기 놨을 때 이거를 안 끊을 수가 없는데요. 이때 또 한 번 일선 요 자리, 요 두 방으로 백이 어디 둘 데가 없습니다. 여기 끼우면 단수. 죽었죠? 어디 둘 데가 없는데 여기요? 연결하면 됩니다. 이거 둘 데가 없어요. 죽었죠? 그러면 여기 놨을 때 여기를 먼저 젖힌다? 그냥 막아주면 돼요. 여기서 여기 두는 수는 그냥 넘어가면 여기서 집이 날 수가 없습니다. 뭐 젖혀서 뭐 어떻게 패락도 해보겠다? 택도 없는 소리요. 이렇게 놓으면 여기 찝으면 되겠죠? 그래서 자, 첫 수 여기 두고 이렇게 두는 수가 백을 꼼짝 못하게 하는 수인데, 수순을 달리해서 여기를 먼저 두면 어떨까요? 여기 먼저 두면 만약에 백이 뭐 이런 식으로 둔다면은 똑같이 요 수순으로 죽게 돼요. 하지만은 백이 여기서 그렇다고 여기 둬도 마찬가지예요. 치중으로 이거는 여기 두면 이건 좀 복잡한데요. 패가 되겠는데요. 이건 패가 되겠죠. 하지만 백은 어떻게 해요? 자, 여기 놨을 때 이런 수가 있습니다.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. 그럼 여기서 눈에 보이는 급소를 놔야 되는데 이 모양은 빅이죠? 둘 데가 없는데요. 여기 아니올 수가 없는데 이건 가만히 놔둬도 비겼습니다. 아이고, 이거 안 돼요. 빅 모양이 돼서. 그래서 수순이 여기를 먼저 두고 이렇게 놔야지만 백이 꼼짝없이 잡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.